가볼까? 가자. 가자. 아이고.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인우도 아빠 손잡을 거야?
엄마 손 잡아.
하나, 둘.
빨리 아빠.
<laughs> 알았어. 하나, 둘, 하나, 둘. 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빠 다시.
아빠 차 어딨지?
저.
아빠 차 어딨지?
아빠 저.
아빠 차.
엄마.
엄마가 타고 있어? 엄마가 차 빼온대. 이거 봐봐. 우와. 한 번 더. 우와. 한 번 더. 우와.
뭐야?
어?
알파카야?
멍멍? 그게 멍멍이야?
라마야 라마?
라마네. 윤서야, 그거 뭐야? 당근. 당근. 에이. 당근. 인우가 당근 다 뽑았어? <gasps> 이거 언제 다시 심냐, 다시?
인우야 당근 재우는 거야?
응?
근데 이거 벗으면 집에 가야 돼.
토끼? 토끼? 인우야, 토끼가 어떻게 하지?
여기 이거 입고 있어야 돼.
집이야.
집에 갈 거야, 벗으면? 벗으면 집에 가야 돼.
응? 토끼 어떻게 하지, 인우야?
나도.
깡총 깡총.
깡총 깡총.
오, 좋았어. 인서 미끄럼틀 타봐. 어이구 잘한다.
잘 탔어 인서? 응, 드디어 일어났어?
응, 어이구 잘한다. 포도.
옥수수.
냠냠.
냠냠냠냠냠냠. 인우 옥수수 좋아해?
응. 찌찌 코.
공룡이야? 어? 누구지? 뭐 처음 보는 공룡 같지 않아? 누구야? 어, 마음에 들어?
안녕.
안녕.
우와.
우와, 걔는 뭐야?
야, 뭐야?
걔 뭐야? 기린 아니야, 기린?
그죠?
기린! 이누야, 기린 해야지. 기린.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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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네.
무서워? 인서랑 인우랑 마주봐. 주. 하지마.
아.
아니, 엄마가 한 거야. 너 누가 인서 때려?
아니야, 아니야.
겁쟁이. 알았어, 알았어.
야옹? 여기, 여기. 야옹이는 아니고 토끼. 토끼. 아이고. 인서야, 토끼한테 당근 줘, 당근. 응?
냠냠.
인우야, 호박 줘, 호박. 호박. 응, 호박. 아이고, 아빠 호박 줘. 그러면은 이번에 무 줘, 무. 무. 아빠 무 갖다 줘, 무. 이거는 배추인데?
배?
어, 무. 이건 당근인데? 인우 이건 당근이잖아, 당근. 당근. 당근.
인서야, 아. 아. 인서, 깍두기 줘?
맛있어.
아빠 이거 보세요. 인서 깍두기도 먹어요.
우와, 우리 인서 깍두기를 먹어?
깍두기 너무 좋아해요.
오메.
깍두기 먹는 두 돌 봤어요?
응.
인서 안 매워?
매워서? 응.
이것도 한 입 먹자. 매울 것 같아. 응, 아이고 잘 먹어요. 어. 또 깍두기 줘? 맵지? 물 먹을래? 물 줄까? 뭐 줘?